보구 최영두 국회의원이 오늘, 오늘 국회 행사 때문에 에, 오고 싶은데 못 왔다고 아, 직접 전화를 주실 거예요. 또 박지원 의원님께서도 에, 축기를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마산항우의 정칠용 회장님께서도 아, 오전에 에, 에, 다녀가셨고요. 그다음에 마산 지역 고교 동문연합회 에, 전성철 회장께서도 에, 다녀가셨습니다. 그리고 아, 마산고 재경동창회 김근우 사무총장께서도 어, 참석했다가 다녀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멀리 마산 동창회에서 오십이 회 윤덕봉 총동창 회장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 동창회 강주현 사무총장님, 그 다음에 김종렬 기획국장님, 그 다음에 공영돈 조직국장 아, 참석하셨습니다. 음. 어, 동창회 산하 야구부 후원회 육십 회 심동보 사무국장 참여하셨습니다. 아, 그 동, 어, 후원회에서는 정강진 후배, 김, 김우수 후배, 각동욱 사무차장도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부산 동창회에서 오십칠 회 우창하 사무총장이 참석했습니다. 아, 그리고 김훈정 사무국장하고 아, 부산 동창회 축전추진위원장도 어, 이일학 위원장도 참석했는데요. 아, 네, 저쪽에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 재경동창회 발전에 기여하시는 소중한 선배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삼십팔 회 김, 정영수 고모님, 그리고, 어, 박종태 박충재 고모님, 그리고 사십 회 이삼도 천오백 고모님, 그리고 우리 안용태 명예회장님 참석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용마 신예를 맡고 계시는 사십일 회 최성열 회장님 전임 사무총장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칠십팔 회 이하 이창민 회장부터 칠십팔 회 후배들도 많이 참석했습니다. 일로 앞으로 나와서 인사 좀 해주세요.
그 외 많은 존경하는 선배님들께서 참석하셨으나 아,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무엇보다 이 굳은 어, 안 좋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예, 참석해 주신 우리 동문 여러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격려하는 박수 다 같이 함께 크게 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